넓은 3룸을 찾으시나요? 오늘의 집은 거실뿐만이 아니라 모든 방이 널찍합니다. 심플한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보조 주방까지 있습니다. 공간 분리 확실한 복도식 구조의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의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현장은 총 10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인데요. 그 중에서 34평형의 아주 널찍한 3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현재 수인분당선으로 운행 중인 숭의역이 도보로 약 5분이 소요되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주변으로 대형 마트부터 대형 병원 등 상당히 우수한 인프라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빠르게 주차장부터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으로 가시죠. 주차는 건물 1층 필로티 주차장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100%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이중 주차에 대한 걱정 없이 편하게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곳곳에 CCTV가 있어서 안전성까지 추가가 돼 있어요. 자, 그럼 주차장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서둘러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의 면적은 반듯하고 아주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자, 신발장 수납 공간도 굉장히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 선반 있고 거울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용모 점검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투명 유리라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프레임도 화이트 컬러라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자, 전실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고요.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세 개 방 중에서 작은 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와, 근데 전혀 작은 방 같지가 않네요.
이게 작은 방이라고요?
네, 면적 진짜 괜찮죠?
어, 네. 아니, 오늘의 집 방들이 기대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 기대하셔서 좋아요. 완벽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정도 면적이면 침대랑 책상 놓고 뭐 옷장까지 충분히 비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자녀분들의 방으로 사용하기 참 좋겠어요.
맞아요. 무엇보다 좋은 게 오늘의 집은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방이 거실을 기준으로 안방이랑 조금 떨어져 있어요. 거리차가 있어서 안방을 보다 프라이빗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독립적이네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중간방이에요.
와, 진짜 넓다.
진짜 넓죠?
네.
다른 집 안방 같죠?
네, 맞아요.
면적이 확실하게 넓다는 장점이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그리고 벽지는 첫 번째 방이랑은 조금 다르죠?
네, 다르지만 깔끔합니다.
네, 조금 더 컬러풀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이게 제가 봤을 땐 슈퍼싱글인 것 같은데 슈퍼싱글 침대를 놓아도 추가적으로 가구 배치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진짜 공간이 넉넉하네요.
방 두 개 봤는데 벌써 만족스럽죠?
네. 네.
자, 두 번째 방 맞은편으로 메인 욕실도 있어요. 자, 넓은 집이니까 메인 욕실의 면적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상당히 널찍하네요, 진짜.
변기 옆으로 반다리 세면대와 젠다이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은 우드 스틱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장이 있고 샤워 공간에는 파티션이 있어서 물 튀기는 현상 최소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티션도 폭이 상당히 넓어요.
아, 그렇죠. 이 폭이 넓죠.
네.
그리고 선반형 레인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이 두 개나 있어서 샤워용품, 욕실용품 올려두기에 아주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자, 이렇게 욕실까지 살펴봤고 다음은 거실인데요. 자, 거실 면적 어떤 것 같아요?
아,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넓죠?
네.
자, 34평형의 3룸이기 때문에 면적으로는 진짜 다른 3룸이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하게 넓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아트 월, 타일로, 유광 타일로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집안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바닥과 타일이 이게 대비가 돼서 고급스러움이 한층 높네요.
네. 조화가 참 잘 되어 있죠.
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조명이랑 간접 조명 있고 천장 기본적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 효과까지 줍니다. 자, 무엇보다 소파월이 엄청 길어요. 정말 깁니다. 소파월.
와, 진짜 긴데요?
6인용 소파 놔도 제가 봤을 때 남을 것 같네요.
충분해요.
벽면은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자, 넓은 거실 맞은편 쪽으로 주방이 있는데요. 자, 주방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바깥쪽은 식탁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겠죠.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등도 심지어 화려합니다.
네.
자, 요리는 3구 전기 쿡탑으로 가능하고요. 3개 구가 전부 다 그냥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네요. 그 위쪽으로 하츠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상당히 넉넉해요.
정말 넉넉해요.
와이드 싱크, 사각 싱크 볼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설거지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엄청 큼직한 싱크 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설거지 쌓아두기에 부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전혀 없어 보이죠? 자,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상부장과 하부장에 주방용품 여유있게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네.
매립장 옆으로 냉장고 자리가 딱 알맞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완벽하네요, 주방이.
근데 더 완벽한 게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어요. 네, 방 안에 세탁기 놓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겠죠?
아, 그렇죠.
자, 들어와 보시면 심지어 다용도실 면적 엄청 널찍합니다.
이렇게 넓다고요?
보통은 팔 이렇게 하면 닿지 않나요? 그죠?
닿죠.
진짜 넓죠?
<laughs> 네.
폭이 이 정도인데 길이가 더 깁니다.
아, 상당히 길어요.
상당히 큰 다용도실에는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수전이 있으니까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보조 싱크대도 있으니까요. 추가로 뭐 편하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준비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안방 남았죠? 자, 안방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안방도 볼거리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역시 실망을 안 시키네요.
그쵸?
네.
기본적으로 침실 공간, 드레스룸 공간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조금 더 특색 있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확실히 다르네요, 안방이라.
면적이 뭐 다른 방들도 넓었지만 안방답게 확실하게 넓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드레스룸 쪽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선반과 화장대를 넣기에 아주 적합한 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사용하기 좋네요.
그렇죠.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좋겠죠.
네.
뭐 겨울옷부터 뭐 다양한 잡화들 보관하기 아주 좋고요. 1인 화장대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브 욕실 살펴볼게요. 일단 서브 욕실은 메인 욕실보다는 조금 간소화되어 있는 느낌은 있는데 바닥이랑 벽면은 타일이 전부 더 동일한 패턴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반다리 세면대와 샤워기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이랑 수납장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코너 선반 두 개나 있네요.
네. 그리고 서브 욕실 치고 면적도 괜찮아요.
네. 괜찮죠?
네.
좁은 느낌은 없어요.
맞아요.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널찍한 안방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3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은 2천만 원 후반부터 시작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추가적인 자세한 사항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